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지적으로 교육을 바라본 참견인들입니다. 여러분, 해마다 입시제도나 교육정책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학생들은 교육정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바뀐 정책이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궁금하였습니다. 이에 문수중학교 학생 398명을 대상으로 두 번에 걸쳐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조사한 내용은 학생들이 진학하길 희망하는 고등학교에 관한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1, 2, 3학년 모두 인문계고 비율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학년이 높아질수록 특목고 비율은 감소하고 반면 특성화고 비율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성적이나 진로에 대한 부담감이 학년에 따라 상반된 결과를 낳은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바라본 내용은 학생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교육정책과 낮은 교육정책입니다. 자료를 보면 상대평가 폐지가 43%로 가장 높은 선호도를 차지했는데요. 그렇다면 왜 상대평가 폐지 선호도가 가장 높은 것일까요?
여러 이유 중 경쟁 부담이 줄어든다라는 응답이 가장 높은 의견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학생들의 입시 부담에 대한 압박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장 높은 선호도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학생들이 선호하지 않는 교육정책으로는 전학년 모두 특목고를 일반고로 전환이었습니다. 그럼 왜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그 이유로는 특목고에 갈 이유가 없어짐이 가장 높은 응답률을 기록하였는데요. 특목고를 가는 이유는 특정 과목을 심도 있게 배우기 위해서인데 일반고로 전환하게 된다면 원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또한 특정 분야에 몰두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유학기제와 학년제의 선호도를 조사한 결과 자유학기제가 60%, 학년제가 40%를 차지하며 학기제의 선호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유학기제, 학년제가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도움이 되었다가 73%, 되지 않았다가 27%로 도움이 되었다는 의견이 더 높았습니다. 자유학기제, 학년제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 이유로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가 첫 번째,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어서가 두 번째로 높은 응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활동을 선택하여 다양한 활동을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높은 만족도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한 이유로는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이 없다가 첫 번째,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음이 두 번째로 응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워낙 주제가 한정적이다 보니 자신이 원하는 활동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의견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리한 내용은 학생들이 바라는 자유학기제, 학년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장 많은 응답을 기록한 것은 원하는 분야를 조사하여 활동 만들기이고 모두 원하는 분야를 할 수 있도록 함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활동이 한정적이다 보니 원하는 직업 관련 주제가 없어 학생들이 불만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위기 직종을 조사하여 활동을 만드는 것에 대한 의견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에 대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이 선호하는 교육정책은 모두 경쟁 부담이 줄어들고 입시 과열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보아 많은 학생들이 시험과 경쟁에 대해 큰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자유학년제보다 학기제의 선호 비율이 더 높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유학년제가 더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지만 다음 학년이 되면 성적이 떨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유학기제의 선호도가 더 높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학생들이 원하는 자유학기 활동이 적다는 것입니다. 관심 분야가 적고 자신이 원하는 활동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관해 미리 관심 분야를 조사하여 활동을 만들고 전문가 섭외를 통해 더 효과적인 운영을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정책에 관한 학생들의 생각은 가끔 인터넷 매체나 잡지, 뉴스 등에서 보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는다는 점이 안타까웠습니다. 이번 탐구로 친구들의 의견을 보며 즐거움도 느꼈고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교육정책이 학생의 소리에 귀 기울여 단지 꽉 막힌 입시 제도로만 남지 않고
청소년 모두가 자신이 선택한 진로를 바탕으로
개개인의 재능을 마음껏 펼치기를 바라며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